벌써 힘들다.
말을 좀 해봐.
지도 못하면서.
선생님 소감 한마디 한번 해주시죠. 야, 야 이거 빨리 팔어. 아니 신발 팔어. 어, 방금 욕한 거 같은데요?
아 씨, 말을 못하겠다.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와. 야, 당장이라도 신발을 팔고 싶다.
대표님, 저희 이번 주에 브이로그 뭐 찍습니까?
어. 다이어트 해야지.
다이어트 안 하시잖아요.
친구랑 운동을 하는데. 뭐, 아니야, 진짜 했어, 어제.
거짓말 하지 마세요. 무슨 운동을 해요, 형이.
아니, 아니.
아유.
아이고. 그 아무튼 어제 친구가 운동을 하는데 자꾸 핸드폰을 자꾸 쳐다보더라고. 뭐 보냐고 막 그랬는데 스테픈이라고 해가지고 뭐 핫한 거라고 그러더라고. 코인을 이걸로 번다 카대. 이거는 뭐 들고 뛰어야 된대. 들고 뛰면 돈이 벌린대. 관리비는 나오겠다. 이게 일단은 저기 문다구 대표의 저기 컨펌이 좀 있어야 돼. 이거 하자 그러면은 무조건 이제 허락해줄 거야? 프로젝트에 대해서 허락을 해줄 건가?
평소에는 지 맘대로 하면서 꼬치꼬치 문 대표님의 의견을 묻는 게 전 수상합니다, 대표님.
좀 수상하다. 근데 코인?
아이,
코인 못 참지.
그지? 하기로 한 거야?
어 해봐 알아보자 뭔데?
그러면은 다 같이 열심히 하는 걸로 하고 일단은 저 어플을 좀 깔고 계좌에다가 한 3명이니까 한 600 정도를 입금을 먼저 하고
뭐 600 리플 이런 거 말하는 거야?
아니 아니 현금 600만 원 하기로 했잖아. 이제 시작을 할 때 우리가 이제 신발을 사야 된다 이 말이야.
이거 뭐 다단계야? 1인당 200씩 필요한 거야 그러면? 신발을 사면은 뭐 배송으로 날라와?
NFT라고
가상 신발이네.
그치 아이템이지 아이템. 하루에 10분 10분 뛰면 한 4만 원이 벌리는 거야 하루에.
졸라 사기꾼 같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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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잘 들어봐. 이 신발이 어디 가는 게 아니라고.
이거 살 때 추천한 이름에 형 이름 적어야 돼요? 그리고 뛰면은 1코인씩 형한테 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호피디 생각은 어때?
저는 좋아요. 회사 돈으로 사는 거니까 저는 상관없어요. 날려도 회사 돈이잖아요.
음.
하기로 했으니까 봐봐요. 어플 한번 깔아봐요.
아니 지금 어플 그 말하고 있는 순간 깔았어. 여기 보면 여기 스테픈 딱 있잖아.
응, 응.
여기.
손이 왜 이렇게 귀여워요?
이 도라에몽 손을 스테픈 이걸로 열심히 뛰어서 홀쭉해지겠다 이 말이야.
응, 응.
가입을 뭘로 하지?
아 프라이버시 지커들을.
뭐야 이거? Activation code?
이것도 돈 주고 사야 돼요?
이것까지는 안 물어봄.
그럼 검색을 해보자. 뭐래요?
뭐 커뮤니티 같은 데서 뿌리는 것 같은데.
블로그에도 뭐 있고 막 이걸 뭐 공유를 하네?
아까 뭐 카페 하나 찾아가지고 들어가 봤더니 뭐 게시글에 돼 있는 거 뭐 다 사용했던데 보니까 친구한테 지금 받았거든? 누르면 이제 가입이 되는 거야. 스타트. 어 됐어 됐어 됐어.
웰컴.
오케이. 우리는 이제 이거 세 개 이제 빠져든 거라고 이제.
아 자세히 읽어보란 말이야. 괜찮냐 이 말이야.
우리가 그 튜토리얼의 민족입니까?
아이 부딪히는 민족이다 이 말이야.
내가 봤을 때 영어라서 영어라서 스킵한 것 같아 영어라서.
나 영어 잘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신발을 사야 되는데 아 이거 이거 누르면 장터인가 보다.
어, 되게 컬러풀하네.
음.
빨간 신발은 얼마인데 저게?
이거 15.63이니까
1솔에 10만 원 잡으면 얼마예요?
150만 원.
저 데이터 쪼가리가.
데이터 쪼가리라니 이게 지금 다 각자 그 인격을 가지고 있는 신발들이라니까.
예.
워커는 걷는 거고 조거는 이제 퐁퐁퐁 뛰는 거고 러너는 이제 겁나 뛰는 거고 트레이너는 전천후 걸어도 쌓이고 기어도 쌓이고 막 약간 뭐 그런 건가 봐.
어 그럼 트레이너로 사야겠네.
트레이너 이- 이건 안 돼.
얘는 19야? 그러면 러너로 하죠 러너.
러너?
워커 워커는 자존심 상하고.
자유 그치. 근데 또 우리가 매일 컨디션이 좋은 이제 나이가 아니다 이 말이야.
음.
워커는 아까 자존심 상한다 그랬으니까 이제 조거. 그러니까 아무튼 아이 몰라 이거 어쨌든 이게 입금해서 이제 사야 되는데
뭐 약간 뭐 게임 같다. 게임 능력치 같다.
게임이지 게임인데 내 친구가 딱 두 가지만 기억하라고 그랬어. E랑 R, efficiency랑 뭐 resilience.
Resilience.
이 efficiency가 높으면 이제 채굴 효율이 좋아지는 거고 100원이라도 더 버는 거고 맨 밑에 있는 이 R은 이제 이 신발을 뛰고 나면 여기 내구도거든 100이라고 써 있는 게 이 R이 높으면 그 수리의 비용이 좀 적게 들어간다.
똑같이 뛰어도 어.
E랑 R 수치의 합이 15 이상이 되는 신발을 장착을 하라고 그러더라고.
이게 그 형이 말한 E와 R이 15가 넘는 그래 아까 거보다 비싸네.
아 그렇지.
5.8?
어.
여기서 사용되는 코인이 솔이니까
입금 어디로 해야 돼?
음.
업비트에서 보내면 되는 거예요?
업비트에서 보통 뭐 트론 그거를 사가지고 뭐 바이낸스나 아니면 뭐 FTX 뭐 거기로 보낸다 하더라고. 그거를 다시 얘 그래서 그 지갑으로 이제 보내서 솔로 변환해서 일로 보내면 여기 솔이 들어오는 거고. 아무튼 뭐 그걸로 사는 거래.
그래 그러면 검색도 조금 해보고 돈도 보내고 해가지고 각자 구입을 해보죠. 어, 팔 아프니까 그만 찍고 싶어요.
오케이. 어. 오케이 알겠어. 그냥 뭐 나만 믿고 따라와라. 어? 어.
그래, 가보자.
오케이. 그럼 이제 입금 빨리 어 입금 빨리 해 지금.
예.
어.
이렇게 그럼 저도 찾아볼게요.
어 오케이. 뭐가 그렇게 수심에 잠겨 있어?
스테픈 깔았어, 안 깔았어?
맨날 이제 나만 나만 당할 수 없다 이 말이야.
신발 샀어, 안 샀어?
깔았는데 제 신발이 요겁니다.
누가 사줬어?
지금 이렇게 찍고 있는 대표님들이 네.
그지? 어떻게 해야겠어?
뛰어 뛰어 뛰어서 돈 벌라고
이걸 왜 사줬겠어? 네 월급은 네가 벌어라 이 말 아니야.
그렇죠. 나름 뭐 인터넷 가이드 보고 적절한 걸 뽑아서 다 같이 신발 사서 오늘 첫 러닝을 다 같이 하러 갈 예정입니다.
친환경 채굴하러 갑시다.
가자.
이거 친환경 채굴이지.
친환경 책으로 오케이.
야.
오케이. 요게 속도인가 봐요. 어. 야, 잠깐만.
이거.
이거 잠깐만. 러닝 런닝맨 런닝맨 카메라맨 체험 중. 잠깐만 뛰는 것만. 잠깐만. 2분 뛰고 이렇게 힘들 일이야?
이거 이 살짝의 오르막길이 엄청 힘들어.
어.
몰라 일단 아 내일 제대로 설명해드리면 오늘은 못해.
가자, 뛰어.
아. 아. 어허. 몸 푸는 거야?
네.
<laughs> 난리 났네, 난리 났어.
2분 30초만 뛸 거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기뻐요.
Go. Go.
어씨, 어, 잠깐만, 뭐야, 카운트다운 생겼네?
열심히 뛰세요. 2분 30초. 기가 막히게 뛰고 바로 걸어버리기. 2분이라도 뛴 게 어디냐 이 말이야.
지금 날씨가 딱 좋네요. 2일차잖아요. 어제 한번 뛰어보니까 러너 했으면 진짜 죽을 뻔. <laughs> 오르막길로 올라가면 힘든 것도 힘든 건데 운동은 더 될지 몰라도 속도가 안 나와요.
맞아.
이게 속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돼야 그 효율 때문에 채굴이 잘 되거든요. 오늘은 이제 이 오르막길에는 어플 안 키고 걸어 올라가서 내리막부터 어플을 키면 뛰는 것도 좀 수월하고 속도 유지에도 좋고 일단 걸어 올라가는 중입니다.
짧게 줄여서 말하면 언덕에서 뛰기 싫어가지고 지금 언덕 끝까지는 그냥 걷겠다 이거 아니야.
왜 제 말을 그렇게 왜곡하시는 거죠?
그게 팩트 아니야 지금.
저에서부터 뛰면 되나 보네요.
맞지?
저거 같은 경우는 6에서 8km 속도를 유지하면 제일 효율이 좋다 그러더라고요.
공부 많이 했네.
아이, 돈이 걸려 있다고 하니까 나도 모르게 공부를 하게 되대.
게임할 때도 공략법 안 찾아보는데.
슬슬 가볼까요? 벌써 힘들다. 큰일 났다.
말을 좀 해봐.
지도 못하면서. 여기 좌우로 풍경이 되게 아름답거든요. 풍경 볼
선생님 소감 한마디 한번 해주시죠. 야, 선생님, 야 이거 빨리 팔어. 선생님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니 신발 팔어. 신발 못하겠으니까.
아니
어, 방금 욕한 것 같은데요? 신발 맞아요?
10분 뛰어서 1.39.
9.082 저희가 달리기로 채굴한 코인. 1.39가 저희가 운동한 거.
아 카트 카트 아 힘들어.
같은.
아 힘들어. 잠깐만 이거 근데
이거 번개 표시가 마이너스 2.0은 뭐지?
그게 이제 에너지.
내구도?
아, 내구도가 아니고 에너지. 네가 하루 동안 쌓은 에너지.
아, 그 에너지 썼다고?
아 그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운동 어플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이런 게 내 주행 코스가 딱 나오고 언제 빨리 뛰었고 언제 약하게 뛰었고 다 저장되니까
그리고 다른 어플보다 제일 좋은 건 돈을 벌 수 있다. 그리고 뛰고 나면 이렇게 신발 수리를 해줘야 돼요.
신발 소리 딱 하고 level up 포인트가 7 GST가 필요한데 있으니까 이제 컨펌 누르면 420분 동안 level up을 진행해.
아,
촬영을 하면서 앞에 사람 쫓아가는 게 원래 엄청 힘들어.
아니 그냥 내 몸이 쓰레기야. 아 망향 비빔국수 한 그릇 딱 먹었으면 좋겠다.
근데 오늘 이렇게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지 이게 비 오는 날도 밖에서 뛰어야 된다 그러던데? 저 사람 왜 저러죠?
이상한 사람. 자기 몸 가볍다고 지금.
우리 몸 무거운데.
어?
<laughs> 러닝머신을 뛰거나 실내에서 뛰거나 골목을 뛰거나 하면 또 운동이 안 된다 그러더라고. 스테픈에 미친 사람들은 우산을 쓰고 뛴다 그러더라고. 운동으로는 이만큼 동기부여가 되는 게 없다. 그래서 뛰면서 돈도 벌고 건강도 챙기고
아, 씨, 뭐 말을 못 하겠네. 아, 씨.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와. 그냥 당장이라도 신발을 팔고 싶다.
원금이라도 빨리 회수하고 싶다.
그러면 40일은 더 뛰어야 된다.
그래서 다음 에너지 찰 때까지 열심히 쉬고 또 내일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빔국수 먹으러 갈까요?
어.